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주님의 평안을 간구합니다. 지난 시간에 창세기 1장에 나타난 천지창조 가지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제는 이 천지창조 이야기에 대해서 세상은 어떻게 받아들였고 하나님은 어떤 역할을 하는가를 살펴보고 싶어 합니다. 먼저 찰스 다윈이 우리가 진화론을 이야기했는데 그 찰스 다윈 이전 시대하고 찰스 다윈 이후 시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잘 아는 사람을 호모 사피엔스라고 이야기하죠. 근데 호모 사피엔스 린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칼 본 린네라고 하는 스웨덴 사람이 그가 이 세상에 있는 각종 식동물들을 분류를 했습니다. 그래서 1758년에 이런 분류표를 만들었습니다. 그것을 책으로 낸 것이 이 책입니다. Systema Naturae. 이 자연계의 시스템, 이런 의미로 책을 냈습니다. 이때는 종은 창조되었지 변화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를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는 찰스 다윈이 1859년, 그러니까 100년쯤 됐죠. 100년 후에 찰스 다윈이 이제 중미 그를 여행하다가 갈라파고스 섬이라고 이야기하죠. 그가 갈매기들의 종류가 다양한 것을 보고 친구 웰레스에게 조언을 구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하나님의 말씀을 택할 것인가 아닌가 고민하다가 종의 기원이라는 책을 친구 웰레스하고 같이 공동 발표합니다. 물론 주저자는 다윈이고 웰레스는 이제 보조 저자가 되죠. 그래서 종의 기원이라는 말은 실제로는 이 제목 전체 중에서 하나를 본다는 겁니다. On the origin of species by means of the natural selection. 그 자연 선택이죠. 자연이 생물들을 선택하는 것과 그렇지 않으면 or presentation of the favorable races in the struggle for life. 생활에 어떤 일어난 갈등들, 그 중에 어떤 걸 내가 좋아하느냐, 내가 선택한다. 그것 가지고 이제 나름대로 논문을 쓰는데 그 논문의 그림은 딱 요 하나밖에 없습니다. 잘 보이지 않고 그 인쇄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만 여기 보면 이제 그래프가 올라가 있습니다. 이것이 종의 기원의 책입니다.
1859년에 이 이야기를 냈지만 우리는 또다시 살펴볼 게 있습니다. 계통수라는 게 있습니다. 계통수는 이건 인위적으로 사람이 한 건데 하등식물은 아래 그리고 고등식물은 위에 그립니다. 동등 레벨일 때는 하등한 것은 왼쪽, 고등한 것은 오른쪽. 계통수 중에 동식물을 같이 한다면 식물은 왼쪽, 동물은 오른쪽. 그런 식으로 이제 인위적으로 그림을 그렸는데 1840년에 에드워드 히치콕이 그린 것이고 동식물을 동시에 다 그린 것은 1967년도 가서야 피치가 완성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미 진화적 개념을 가지고 이제 그림을 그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1861년, 이 1861년은 1859년도에 찰스 다윈이 진화론을 발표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진화론 발표한 그 다음 해에 여러분들이 잘 아는 프랑스의 미생물학자 루이 파스테르가 백조 플라스크 실험을 합니다. 이걸 백조목으로 본 거죠. 백조목으로 봤는데 이 백조목 안에 일단 플라스크를 이렇게 굽게 합니다. 그리고 영양분을 집어넣고 그 영양분을 불로 끓입니다. 그러면 세균은 다 멸균이 되겠죠. 멸균된 상태로 일주일을 내버려 두어도 여기는 세균이 생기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또 이 플라스크에다가 멸균한 상태에서 이제 이 목을 잘라버렸어요. 그러니까 이런 상태가 되니까 세균이 생기더라. 즉 세균은 밖에서 들어갔다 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또다시 한 가지 실험을 했는데 똑같이 끓인 다음에 이번에는 이 액이 밖으로 흘러나올 수 있도록 장치해 놓고 나니까 이 액을 따라서 결국은 아무리 이런 플라스크 모양이 되어 있다 할지라도 여기는 균이 생기더라. 그래서 생물은 생물로부터 오는 것이지 무생물이 생물로 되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생물 속생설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찰스 다윈의 이론이 틀린 것을 입증한 것입니다. 또 1865년에 멘델은 유전 법칙을 만들어냅니다. 이 멘델은 신부였는데 그가 이 완두콩을 가지고 소위 우열의 법칙, 독립의 법칙, 분리의 법칙이라는 3대 법칙을, 유전 법칙입니다. 이거는 이론이 아닙니다. 유전법이라는 걸 이야기해 놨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진화론이 워낙 강해가지고 인정받지 못하게 되자 더 이상 연구하지 않습니다. 포기해버립니다. 그러고 난 뒤에 이번에는 35년이 지난 후 1900년대에 각각 다른 지역에서 세 사람이 똑같은 실험을 했습니다. 그렇다고 이 사람들이 멘델의 유전 법칙을 알은 건 아닙니다. 그냥 자기들끼리 따로따로 한 겁니다. 그런데 그 중에 네덜란드 식물학자인 더 프리스도 동일하게 유전 법칙을 발견하고, 또 오스트리아의 식물학자인 체르마크도 똑같이 동일한 주장을 합니다. 또 독일의 코렌스도 똑같이 아, 유전한다. 그리고 이것은 법칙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 사람들이 자기들이 각각 다 같은 소리를 했기 때문에 또 이와 유사한 말을 한 사람이 있는가 조사한다고 조사해 봤더니 아, 멘델이 이미 이야기했다. 그래서 이 세 사람의 업적을 멘델 유전의 재발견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진화론이 얼마나 강했던지 진화론을 깨뜨리는 그 이론들이 파스퇴르 이론도 나왔고 이런 이론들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진화론을 깨뜨리지 못했는데 1900년대에 유전 법칙이 재발견되면서 아, 이젠 진화론이 깨어지는구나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1924년 소련의 AI 오파린이라는 사람이 뭐라고 주장하는가 하면 무기물에서 생명체의 구성 성분인 유기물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물론 그가 실험한 건 아닙니다. 가설을 냅니다. 이 가설 중에 또 다른 학자들이 비세포물질에서 세포물질을 만들 수 있느냐? 그럴 수 있다. 나 그거 지지한다, 인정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또다시 창조론이 창조법칙이 맞는데 창조법칙을 거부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새로운 자연 발생설과 같은 가설을 내어놓기 시작한 겁니다. 이 오파린의 가설이 1952년도에 실제로 실험으로 나타납니다. 시카고 대학의 밀레라는 학자가 지금 여기에 바닷물로 상상하고 바닷물에 내용물, 이 무기물질을 넣고 전부 다 밀폐시켰습니다. 밀폐된 공간에서 가열을 합니다. 가열을 했더니 수증기가 따라서 내려오는데 이 비커 속에는, 이 구 속에는 전극을 넣어놨어요. 전기 장치를 해놓고 여기에 수증기가 있으니까 스파크가 일어나죠. 그런데 여기에 딸라온 이 물질들 속에는 이렇게 밀폐되어 있으니까 무기물질도 같이 들어온 겁니다. 이 무기물질 속에서 여기에 보니까 요소도 나오고 탄산도, 이 탄화수소도 나옵니다. 야, 이건 대단한 발견이다. 그래서 실험실에서 아미노산이 만들어진다. 다시 말해서 생명체의 구성 요소의 가장 기본으로 보고 있는 단백질 종류인 아미노산이 만들어졌다고 해서 맞다, 진화된다라고 또 주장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1959년, 불과 7년 후죠. 시카고 대학에서 열린 진화론 100주년 기념, 1859년에 진화론을 발표했으니까요. 이때에 E.C. 올슨이라는 사람은 소진화는 있는데 대진화는 없다. 다시 말해서 원숭이가 사람이 되는 건 없다. 종이 바뀌지는 않는다. 닭은 끝까지 닭이고 소는 끝까지 소다. 뿐만 아니라 이런 진화에 대해서 생물학도들은 관심이 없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왜 일반인들은 믿느냐? 그건 초중고 대학에서 진화론을 맞다라고 가르쳤기 때문이다. 이것은 과학이 그들을 믿게 한 게 아니라 그냥 가르쳤기 때문에 그런가 없다고 비판 없이 받아들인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이 이야기로 끝났을까요? 아니요. 1980년도 시카고 대학에서 10월 16일부터 19일까지 또 진화론 대회가 열렸습니다. 여기서 또다시 내립니다. 대진화는 없다. 100년이 지난 다음에 없다고 그랬고, 그리고 21년이 지난 다음에 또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에도 진화론은 계속 왜 살아남았는가? 이 진화론은 사실 가만히 보면 여기에 그림이 하나 있습니다. 이 조그마한 것이 이렇게 진화해 나가야 됩니다. 종이 달라져야 됩니다. 아메바가 다시 유글레나가 되고 아니면 여기에 원숭이가 되고 이렇게 발전해 나가야 됩니다.
그들의 이론은 이렇게 된다고 이것을 발견한 것이 아니라 가설을 세운 겁니다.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가설을 세운 겁니다. 이 가설을 증명하려면 여기서부터까지 또 여기서부터 올라가는 이 중간 다리를 찾아내야 됩니다. 근데 중간을 연결해주는 연결고리를 찾지 못해서 지금까지 수고하고 있는 겁니다. 물질적인 것만 해도 그런데 이들은 영혼이라는 단어나 생명체라는 것은 전혀 설명도 못합니다. 그것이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화론입니다. 즉 수백 가지 이론이 있지만 멘델의 유전 법칙, 법과 같은 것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가설을 어떻게든지 찾아보려고 하는데 왜 그러면 진화론이 과학이라고 하는가? 과학이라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과학이라고 하는 이유는 뭔가 하면 소위 그들이 세워놓은 가설이라는 게 있어요. 요 가설의 문제가 입증되면 돼요. 그러면 법칙이 되거든요. 입증을 못했을 뿐이지 자기들의 가설은 맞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다윈의 진화사상에서 그들의 가설은 뭡니까? 가설은 적자가 생존한다. 사회에 그 맞는 것이 생존한다. 자연은 생물을 선택한다. 이런 것들을 자기들은 가설로 세웠는데 이 가설을 증명을 못 해냈어요. 아직 증명을 못했을 뿐이지 가설은 존재한다. 그러니까 우리는 과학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러한 가설을 이용해서 또 다른 학문을 발전시켜요. 그게 뭔가 하면 사회과학으로 발전시켜버려요. 이거는 전혀 다른 거죠. 쉽게 말해서 자동차가 조금 더 나은 차로 발전한 것과 똑같은 겁니다. 생각이 옛날의 생각보다 조금 더 내가 좋은 생각으로 발전된 생각으로 나온 거죠. 그런가 하면 잘못된 생각 중에 하나가 우생학입니다. 영국에서 시작한 이 우생학 때문에 결과적으로 세계 제1, 2차 대전이 일어나는 중요한 요소도 됩니다. 또 일반 철학으로도 발전하기 시작합니다. 이 자연과학에서 사회과학 용어로 바뀐 것 중에 하나가 헤겔의 철학입니다.
진화한다는 말을 뭐라고 바꿔 이야기했는가 하면, 올바른 것이 있으면 거기에 대한 반대된 게 생겨나고 그 반대가 서로가 갈등 관계 때문에 새로운 것이 하나 나온다. 그래서 정반합 사상이 이 진화론적 사고의 용어입니다. 뿐만 아니라 교육과학에도 사용되었습니다. 존 두이가 찰스 다윈의 사촌의 말들을 수용합니다. 아, 뇌가 크면 머리가 좋을 거야. 그래서 지능은 뇌의 크기에 비례한다. 이 말을 했습니다. 이것은 다시 또 우생학하고도 연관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무엇을 해야 될까요? 일단은 진화론을 받아들일 수 있는 토양을 제거해야 됩니다. 정확하게 과학이란 것이 무언가를 모든 사람들이 알게 해야 합니다. 각 분야의 학자들이 분명하게 창조 법칙을 기초한 이론을 확립해야 됩니다. 법칙은 흔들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 진화론은 끝까지 가설만 남아있는 것이지 그 가설을 증명한 것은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진화라는 단어 사용을 분별력 있게 사용해야 합니다. 그런데 교회에서조차도 진화, 진화 이런 단어를 마구잡이 사용합니다. 아니요. 이제는 진화라는 단어는 없애버리고 이제는 개발했다, 혹은 발전했다, 혹은 앞서 나가게 됐다, 이런 표현들, 다시 말해서 종이 종을 뛰어넘는 그런 것은 없으니까요. 같은 단계의 발전이다, 이런 용어로 바꿔야 될 줄 압니다. 이제 제5강을 정리합니다. 인본주의는 과학적인 자료로 그들의 가설을 증명하려고 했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과학이라고 한 것은 가설이 분명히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가설을 갖고 살고 있는 것이지 증명 안 된 가설이면 그 가설은 버리는 것이 과학입니다. 그런데 인본주의자들은 하나님을 거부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천지창조를 거부하기 위해서 끝없이 이 가설을 버리지 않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는 이것은 가설이라는 것을 철저하게 교육시켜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은연중에 진화론을 신봉하고 있을까요? 아니, 그 용어를 쓰고 있을까요? 이것은 다음 시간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귀납법 성경 연구와도 관계가 있습니다. 우리는 귀납법 성경 연구와 연역법 성경 연구를 살펴봐서 우리의 신앙을 보다 더 확장시키고 사회에 잘못된 이런 진화론적 가설들을 파괴해 나가고 깨뜨리는 귀한 성도들이 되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총이 넘치시길 바랍니다.